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자, 선생님과는요, 입체도형, 그 중에서 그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 구한 과정들을 연습을 하고 계세요. 자, 쌤과 각 기둥입니다. 그리고 원 기둥이고요. 각각 기둥에 대한 겉넓이 구하는 것과 쌤이랑 부피 구하는 과정들을 먼저 좀 연습하고 계시는데요. 쌤과 오늘은요, 원기둥에 대한 부피 구하는 그런 문제 풀면서 마무리 한번 잘 짓고 가보자라는 겁니다. 부피 구하는 것은 겉넓이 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계산도 간단하고요. 문제 푸는 것들도 간단하다라고 쌤이 말씀 좀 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원기둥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쌤이 원기둥 그림 하나 그려놨거든요. 자, 부피라는 것은 무언가 좀 쌓여져 올라가고 쌓여져서 누적되는 그런 값들이다라고 쌤이 말씀 좀 드렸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밑면, 쉽게 말하면 동전 같은 거죠. 예, 오백 원짜리 동전을요, 우리 친구들이요, 계속 쌓아나가는 거야. 그 전체 값이 사실 원기둥이 되고 그게 바로 뭐다? 부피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피라는 것, 밑넓이야. 밑넓이 얼마죠? 원의 넓이니까 파이 알의 제곱이죠. 그것이 계속 더해져. 계속 파이 알의 제곱 더해지는 거야. 파이 알의 제곱 계속 더해지는 거야. 어디까지 더해지는 거야? H만큼 더해지는 거지. H번. H번만큼 더해지는 거야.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 똑같은 것이 계속 더해졌으니까 아, 곱해야죠. 그래서 파이 r 제곱 h라는 공식 아닌 공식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공식으로 외우면 돼, 안 돼? 큰일 나죠. 선생님이 외워달라는 것은 반드시 별표를 치고 외워주세요 라고 말씀 좀 드립니다. 별표 체크 안 하고요, 외워주세요 라고 말 안 하는 것들은요, 외우면 안 돼. 알겠지? 필요한 것만 외우면 돼. 이런 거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문제를 이해하고 문제 풀면 돼요. 자, 쌤이 예를 하나 더 넣어놨거든. 자, 밑면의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고요. 네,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 원기둥이 있습니다. 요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먼저 한번 구해볼래? 자, 정지 버튼 누르고 시작! 구했어? 어, 잘하셨습니다. 그럼 쌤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부피라는 것은 밑넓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언제일 때만? 기둥일 때만이야. 기둥일 때만, 알겠죠? 밑면이 계속 쌓아져 올라가는 거니까. 음. 그럼 밑넓이 얼마죠?
사, 사, 십육 파이에다가 높이가 얼마지? 단위도 쓸 거야. 높이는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 정답은 얼마다? 백육십 파이. 센티미터가 두 번 있고 한 번이니까 세 번이 곱해지는 거잖아. 맞아. 단위라는 거 별거 없어요. 각각의 어떤 면적이나 어떤 길이들을 곱해서 그 단위까지 똑같이 곱셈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이 원기둥의 부피는 백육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라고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때? 잘 맞췄어? 잘했어. 예, 똑같으면 잘 맞은 겁니다. 자, 생각 그래서 오늘 이제 원기둥에서의 어떤 부피 구하는 과정들 함께 좀 연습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